해변을 걸어가며 꼭 잡은 두 손이 무척 사랑스럽다. 햇빛은 그들의 머리카락을 금빛으로 물들이고 파도 소리는 그들의 귓가에 부드럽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들은 모래사장에 앉아 파도가 밀려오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파도가 밀려올 때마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해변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해변은 그들의 사랑을 노래하며 햇살은 그들의 행복을 비추었습니다. 모래사장에 발자국을 남기며 그들은 행복한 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해가 저물어 갈 때 그들은 서로의 품에 안겨 별빛이 반짝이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해변에서의 산책은 그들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었고 그들은 서로를 영원히 사랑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해변을 산책하며 사랑을 즐기는 아름다운 순간은 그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될 것입니다. 그러나 인연은 그들의 사랑을 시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날이 밝아 새날이 오면서 새로운 문제가 그들의 사랑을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 남자가 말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가 우리의 인연의 끝인가 봐. 이제 우리 헤어져야 될 것 같다. 왜 우리는 꼭 헤어져야 합니까? 다시 옛날처럼 사랑하면 안 될까요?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남자가 말한다. 인연에 따라 만났다가 인연에 따라 헤어진다고. 참 인연이라 것은 묘묘한 것이다. 우리가 다시 인연이 되면 다시 만날 수도 있어요. 우리 그동안의 기억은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합시다. 이제까지의 동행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각자는 갈라서서 각자 다른 방향으로 각자의 길을 가고 말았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헤어진 후 남자는 친구의 소개로 한 여자를 만나 사랑을 시작하였으나 과거의 여자와 비교되는 여러 면 때문에 새로운 사랑을 이루기가 쉽지 않았다. 여자도 마찬가지였다. 그 후 두 사람은 또다시 만나게 되어 새로운 인연을 이어가게 되어 사랑의 불꽃을 피워게 됩니다. 이렇게 인연이란 참 묘한 여운을 남기게 되어 함부로 만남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간이던 동물이던 인연에 따라 만남과 헤어짐이 이루어집니다. 에이아이로 편집 오세철.